아, 개인정보 유출이 많아서 대출 관련 문자 자주 받으시죠? 평소에는 아무래도 그냥 뭐 지나칠 때가 있는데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는 유혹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불법 사금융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기 돈 가져왔어요. 이자 기일 못 맞췄으니 계약대로 해야지.
서민을 끈질기게 괴롭히는 불법 사금융, 영화 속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사채 잘못 썼다가 인생 망치고 목숨까지 버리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은행권 대출이 어려운 서민들을 대상으로 대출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금융감독원에 접수된 대출 사기로 인한 피해 상담 신고만도 이만 이천여 건. 피해 금액도 칠백팔십칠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 크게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으며 피해 유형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 스마트폰 악성 앱을 어, 깔도록 유도를 해서 어, 이분들이 아무리 본인이 원하는 그 전화번호를 전화를 해도 다 사기꾼 전화로 연결되도록 하는 그런 수법을 써서 어떤 조직적인 대출 사기를 벌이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피해가 발생했을 때는 빠른 조치가 중요합니다. 대출 관련 수수료 등을 이미 입금한 경우에는 일일이에 신고하거나 은행에 지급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또한 금융감독원 불법사금융 피해 신고센터를 통해 피해 발생 후 대처 방법뿐 아니라 예방 방법에 대한 상담도 받을 수 있는데요.
문자 메시지나 전화로 그 대출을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분들은 거의 어, 사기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직접 금융회사를 찾아가거나 공적인 어, 대출 중개기관인 한국이지론에 접속하셔서 본인의 신용도에 맞는 대출 상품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어, 결정하시는 것이 피해를 줄이는 지름길입니다.
올해 서른한 살의 직장인 오현선 씨. 내년에 있을 결혼을 앞두고 사용할 수 있는 자금 정도를 확인하던 중 새로운 대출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시간도 없고 또 가기도 번거롭고 해서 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제 기본 정보만 입력을 하고 하니까 저한테 맞는 금융기관이랑 금액까지도 간단하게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오현선 씨가 이용한 대출 방법은 대출 중개회사인 한국이지론을 활용한 것인데요. 자신의 정보를 입력하고 맞춤 대출을 클릭하면 마흔일곱 개의 각 금융회사 개인신용평가 시스템에 연결돼 금융회사별 가능한 금리와 한도를 제시합니다. 이른바 역경매 방식 대출로서 고객은 이 중에서 가장 좋은 조건의 금융기관과 상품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지난해 한국이지론을 통해 대출에 성공한 경우는 칠천사백여 건.
서민들의 사금융 수요를 제도권 금융사로 흡수하기 위해 금융감독원과 금융협회 등이 공동으로 설립한 공적 대출중개회사라 믿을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이용자가 점차 늘고 있습니다.
대출 사기나 불법 고리사채 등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시중은행 등 주요 금융회사가 공동 출자를 하고 금융감독원이 후원하에 설립된 공신력 있는 대출중개회사입니다. 서민들이 믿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
이러한 대출중개 서비스는 모두 무료로 진행되며 인터넷과 전화를 통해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각 금융회사와 연계되어 있는 전산망을 통하여 본인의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 가장 적합한 대출 상품을 안내받으실 수가 있고, 저희 한국이지론을 통해 대출 진행하실 경우에는 금리 인하의 혜택도 드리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한국이지론 중개를 통해 대출이 가능한 금융회사를 백여 개로 늘리는 등 대출중개 활성화를 통해 서민들의 불법 사금융 이용을 미연에 방지할 계획인데요. 이를 통해 불법 사금융으로 인한 서민들의 피해가 근절되길 기대합니다.
일단 이 전화나 문자 대출은 대부분 불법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전화나 문자 메시지 포함돼서 출처가 불분명한 인터넷 주소 이런 건요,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